천구백육십 년 삼월, 대한민국은 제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대학생 아들 민호와 고등학생 딸 수진을 둔 진우 씨 부부는 이번 선거가 나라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공정한 선거가 치러져야 할 텐데. 진우 씨가 신문을 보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삼월 십오일 선거일. 하지만 투표소 곳곳에서는 상식 밖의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미리 표를 넣어둔 투표함, 여럿이 함께 들어가서 투표하는 공개투표 등 부정과 불법이 판을 쳤습니다. 그날 저녁, 진우 씨는 착잡한 표정으로 아내 순희 씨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건 선거가 아니었소. 민주주의가 죽어가고 있소. 라디오에서는 이승만 정부의 압도적인 승리를 알리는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식을 듣던 민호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이건 국민을 우롱하는 겁니다. 옆에 있던 동생 수진은 오빠의 분노에 찬 얼굴을 불안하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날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첫 함성이 마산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신문에는 마산의거라는 제목으로 용감한 시민들의 시위 소식이 실렸습니다. 진우 씨는 신문을 읽는 아들 민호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옳지 못한 일에 분노할 줄 아는 젊은이들이 있어 다행이다. 한 달 가까이 지난 사월 십일일 마산 앞바다에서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삼 점 일오 시위 때 실종되었던 고등학생 김주열 군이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 시신으로 발견된 것입니다. 순희 씨는 딸 수진을 끌어안고 몸을 떨었습니다. 어떻게 자기 나라 학생에게 이런 짓을. 학교에 간 수진의 교실은 술렁였습니다. 친구들은 저마다 김주열 학생의 이야기를 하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랑 같은 학생인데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수진의 마음속에도 뜨거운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십팔일 민호는 대학교 동기들과 함께 국회의사당까지 평화행진에 나섰습니다. 어머니, 저희는 그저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싶은 것뿐이에요. 아무 일 없을 겁니다. 민호는 걱정하는 어머니 순희 씨를 안심시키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평화롭게 돌아오던 길, 학생들이 정치 깡패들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밤 옷이 찢어지고 얼굴에 상처를 입은 채 돌아온 민호를 보며 아버지 진우는 말없이 아들의 상처를 닦아주었습니다. 분노가 그의 눈에 이글거렸습니다. 다음 날인 사월 십구일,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서울 시내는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수진과 같은 고등학생들까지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수진은 친구와 함께 부정선거 다시 하라 고 외치며 행진했습니다. 거리는 순식간에 민주주의를 외치는 학생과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자식들을 찾아 거리로 나선 진우 씨와 순희 씨는 거대한 함성의 물결을 보며 불안과 함께 가슴 벅찬 희망을 느꼈습니다.
시위대가 대통령이 있는 경무대로 향하자 경찰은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평화롭던 거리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학생들이 쓰러진다. 비명이 사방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민호는 총알이 빗발치는 속에서도 다친 학우를 부축하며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의 눈에는 두려움과 함께 불의에 맞서는 단호한 의지가 서려 있었습니다. 수진 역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린 여학생은 두려움에 떠는 친구의 손을 꼭 잡고 목청껏 구호를 외쳤습니다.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 어디선가 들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정부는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거리에 탱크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탱크를 막아서며 군인들에게 외쳤습니다. 국군은 국민의 편이다. 국민에게 총을 겨누지 말라. 사월 이십오일 상황을 바꾼 것은 대학 교수들이었습니다. 학생들의 피에 보답하라 고 외치며 교수들이 평화적인 시위에 나선 것입니다. 그들의 용기 있는 행동은 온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집 창문 너머로 교수들의 행렬을 지켜보던 진우 씨와 순희 씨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희망이 보이오. 우리 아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을 것 같소. 순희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밤 온몸이 지친 채 집으로 돌아온 민호와 수진은 말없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하루 동안 겪은 끔찍한 일들과 그럼에도 꺾이지 않은 희망이 두 남매의 얼굴에 교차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마침내 라디오에서 역사적인 소식이 흘러나왔습니다. 국민이 원한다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성명이었습니다. 그 순간 순희 씨는 진우 씨의 품에 안겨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거리는 다시 한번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노의 함성 대신 승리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민호는 수진의 어깨를 감싸 안고 활짝 웃었습니다. 시민들은 탱크 위에 올라가 꽃을 흔들며 기쁨을 나눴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도시는 평온을 되찾았지만 그 평온은 수많은 이들의 고귀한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진우는 아들 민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사일구 혁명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학생과 시민의 힘으로 독재 정권을 무너뜨린 위대한 민주혁명입니다. 이 혁명은 이 땅의 주인이 국민임을 증명했으며 이후 한국 민주주의 발전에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유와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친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고 그들이 피로써 지켜낸 민주주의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